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아범입니다. 예, 오늘은 시월 이일 월요일이고요. 한 주의 시작 월요일. 저는 지금 그 부산대 주짓수랩의 주짓수 수련을 가기 위해서 오토바이를 타고 출발하고 있습니다. 그 지금 밤, 밤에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도로가 많이 젖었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안전하게 부산대까지. 저는 지금 해운대, 해운대구 반여동에 있고요. 예, 부산대까지 한 십오 분 정도 소요될 것 같은데 지금 가면서 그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는 이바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그 오늘 원래 제가 주짓수 가는 일정은 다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 일단 반여 일동에 있는 우아유도관에 가서 그 청소를 하고 그러고 주짓수 수련을 가는데요. 오늘은 지금 집에서 바로 그 부산대로 가고 있습니다. 그 왜 그러냐면 사실 제가 지금 허리가 좀 안 좋거든요. 그 주말에 그 토요일 날 자고 일요일 날 아침에 일어나니까 허리가 좀 찌뿌둥한 게 좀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처럼 좀 평생을 그 운동을 많이 한 사람들은 다 그런 건 아닌데, 그 저 같은 경우는 일 년에 정말 피곤할 때나 또 조금 컨디션이 안 좋을 때 그 허리가 한 번씩 아프면 걸음을 그, 걷지 못할 정도로 고통을 좀 호소하는데, 그, 그 초기 증상이, 초기 증상이 그 어제 일요일 아침에 일어나니까 조금 이제 그 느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어제도 하루 종일 그 좀 고생을 했거든요. 했는데 더군다나 어제 제가 영상이나 이런 거에는 안 올렸지만 또 건우하고 같이 그 일강 바닷가에 가가지고 낚시를 한 여섯 시간을 했습니다. 그 여섯 시간 하는 것 중에 제가 생각해 보니까 한 네다섯 시간은 그 좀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. 고기 잡는다고. 그 그런 것들이 오히려 좀 움-, 움직여주고 스트레칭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좀 안 돼가지고 제가 그 어제 밤에도 안 좋더니 오늘 아침에는 자고 일어나면 괜찮을까라고 했는데, 아, 도저히 어, 주짓수 운동을 못 갈 정도로 심각해져서 그 저희 그 와이프 우아 엄마가 그 근무하는 병원이 정형외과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오늘 가가지고 뭐 씨티를 찍어보든지 한번 그거 해야 되겠다 마음 먹고 제가 아침에 우아들 그 어린이집에 봉고차 태워 보내고 나서는 이제 주짓수 안 가려고 마음 먹고, 그러고 저기 집 청소를 했어요. 집을 청소하고, 그 다음 분리수거하고, 그다음 어제 고기 잡아온 게 엄청 많은데 그걸 이제 먹질 못 해가지고 그 냄새 나는 걸 오늘 다 버리고 음식물 버리고 뭐 이것저것 한다고 하여튼 한 1시간 정도 조금 뒤뚱뒤뚱 하면서 계속 움직였거든요. 움직였더니 어 신기하게도 지금 좀 괜찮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병원 예약한 거 취소하고 그 지금 갑자기 좀 급하게 주짓수를 가야 되겠다 라고 마음을 먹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예. 그, 어, 오늘은 주짓수 가면 좀 격하게는 안 하고 이제 수업하는 거, 어, 어, 요번 주 월요일이니까 또 새로운 어떤 테마의 기술이 이제 들어가거든요. 그걸 이제 좀 드러나야지 그 요번 주 계속 이어서 또 그 기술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일단 뒤에 마치고 하는 스파링은 지금 현재 상태라면 좀 자중하고 그 수업만 열심히 들어서 좀 그 좀 천천히 몸을 푼다 생각하고 지금 가려고 출발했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지금 바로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. 예. 그 집사람한테 예약까지 하라 했는데 제가 미안하게 됐어요. 문자를 보냈습니다. 그 갑자기 또 주짓수 간다면 또 무리한다고도 할 수 있고, 아니면 사람이 이랬다 저랬다 한다고 욕먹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또 카톡에다가 또 절대 뭐라 못하게 멋지게 보냈습니다. 어, 그 애들 보내고 뭐 설거지하고 그 다음에 청소하고 뭐 이것저것 집안일 하고 나니까 어, 허리가 좀 풀려서 괜찮은 관계로 뭐 주짓수를 한번 가보려고 한다라고 했더니 뭐 집사람 입장에서 뭐 내가 다 할 거 해놓고 가는데 뭐 아무 말 안 하더라고요. 예. 이게 그 남자들이 살아가는 <laughs> 방법이지 않을까. <laughs> 서글픕니다. 예. 아무튼 오늘 저는 이제 시간이 조금 촉박해서 지금 이제 가자말자 바로 운동을 해야 될 시간이거든요. 집에서 이제 주짓수 안 간다고 마음먹고 좀 지체를 했어요. 그래서 좀 바쁠 것 같아요. 운동 마치면 바로 그 주짓수 랩에서 오늘 오토바이 타고 갔으니까 샤워 다 하고 깨끗하게 씻고 바로 또 어디냐, 우아유도관에 가서 또 시합 관련해서 그 단원들에게 좀 공지할 내용도 있고 문자나 카톡으로, 그리고 이제 아침에 하지 못한 정리정돈 및 청소를 또 하면 또 오후에 우아유도관 일정을 진행할 것 같습니다. 그 어저께요, 여러분, 일요일이었지만 제가 또 유튜브에 방송을 하나, 좀 의미 있는 방송을 하나 올렸거든요. 뭐냐면 토요일 날 우리 유도 일 번지를 했는데 또 다음 주 시합이 있어서 그런지 또 많은 분들이 와, 와주셔가지고 재밌게 했습니다. 재밌게 했는데 거기에 이제 자유대련, 스파링이죠. 스파링 한 거를 그 많은 분들이 봉사 차원에서 본인이 연습하지 않을 때 촬영해 주신 게 나중에 우리 단톡방에 다 올라왔는데 분량이 꽤 많더라고요. 근데 그걸 이제 하나하나씩 제가 다 올리면 그 영상 보는 데만 뭐 한 시간이 넘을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좀 보시는 분들 편의를 위해서 중요한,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하이라이트, 그러니까 자유 대련 중에 뭐 어떻게든 그 한 선수가 기술을 시도해서 그게 유도 규칙이 인정하는 득점으로까지 인정되는 그 부분만 조금 편집을 해서 반복되게 빠르게도 보여드리고 천천히도 보여드리고 그러면서 또 우아범이 생각하는 어떤 저의 생각을 좀 전달해드리는 그 영상 분석을 했거든요. 그래서 평상시 같으면 딱 거기까지가 보통 유튜브에 올리는 제 내용의 전부 다인데 어제는 편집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 어제 그 주말에 오신 유돌번지 오신 많은 회원분들은 그래도 생활체육부 또는 몇몇 선수 출신들로서는 좀 유도로서는 난다 긴다 하시는 분들이 아주 멋지고 좋은 기술들을 다양하게 구사했는데 이런 사람들이 도대체 수없이 많은 유도 기술 중에 어떠한 기술로 득점이 이루어지는지를 제가 일일이 수기로, 예, 수기로 기술 이름을 한 번씩 맺힐 때마다 적어가면서 분류 작업도 해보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분석도 해보고 해봤거든요. 했더니 이제 의미 있는, 의미 있는 통계 수치가 나오더라고요. 제가 지금 자료가 없어서 어제 이제 그 영상에는 다 올라와 있습니다. 뒷부분에. 자료가 없어서 생각나는 대로만 말씀드리면 그 일단 그 총 그 제가 올려드린 영상은 사십다섯 번의 어떤 득점이 이루어지는 장면들을 이제 정리를 했고요. 총 사십다섯 번. 그 중에 그 정말 재밌는 게 그 업어치기에 관련된 기술이 제일 많고요. 그 다음에 허벅다리 허리후리기가 두 번째로 많아요. 업어치기가 장작 사십다섯 번 중에 열두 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요. 그 다음 허벅다리 허리후리기가 이제 그 다섯 번씩 했어요. 합쳐서 열 번이었어요. 그러니까 거의 업어치기, 허벅다리, 허리후리기가 사십다섯 번 중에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그런 분포도를 보이더라고요. 물론 어제 오신 분들 중에 뭐 또 하필이면 또 업어치기를 주로 쓰는 분들이 많이 그 모였을 수 있고요.
또 뭐 허리리기 허벅다리는 그보다는 작은 특기로 하시는 분들이 와서 그렇게 나왔을 수도 있지만, 제가 냉정하게 판단해 봤을 때 뭐 전국 어딜 가든 비슷한 통계가 좀 유도를 한다 하면은 나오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런다고 해서 그러면 그 세 가지만 또 나온 게 아니고 나머지 절반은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고 흔히 연습하고 있는 또 다양한 이제 기술들, 뭐 특히 그 발기술은 재미난 게 여러분, 뭐 안다리, 밭다리, 발목 받치기, 무릎대 돌리기, 뭐 모두 걸기, 나오는 발차기, 이런 좀 크-, 업어치기나 허리리기나 허벅다리보다 좀 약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발기술들은 그 저기 많은 횟수는 자랑하지 않는데요. 다양한 종류의 발기술들이 다양하게 나오는 그런 또 현상을 볼 수 있었어요. 이게 정말 그 아이러니한 게, 좀 이런 말하면 그렇지만 제가 평상시에 우리 그 저한테 유도를 배우는 수련생들에게 끊임없이 강조하는 어떤 하나의 그 통계치 유도 스타일이 제가 분석해 보니까 그대로 좀 맞아 떨어지더라고요. 신기할 정도로. 그래서 여러분들 뭐 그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걸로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이해는 못 하시겠지만 그 시간 나시면 그 어제자 시월 일일이죠. 시월 일일자로 올린 그 우아범의 유도 공부라고 하는 그 저기 그게 있습니다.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. 어제 밤에 올렸거든요. 그리고 조금 재미난 건 이제 거의 이제 어제는 제가 체육관을 따로 안 나갔기 때문에 집에서 그 식탁에 앉아가지고 영상을 편집하고 그걸 이제 마지막에 제가 이제 또 제 목소리까지 넣어가지고 하는 작업을 하던 중에 그 애들이 저녁밥 먹고 좀 소화시킬 겸 해서 집 앞에 놀이터에 간다고 해서 그 틈에 제가 했거든요. 근데 딱 아다리 걸린 게 딱 끝날 쯤에 그 건우하고 송아가 나타나가지고 방송 사고, 예, 마무리는 애들하고 같이 하게 되는 또 뭐 재미난 방, 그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여러분 한번 시간 나시면 보시고, 그 저는 그래서 그 오늘, 오늘 요번 주에는 저기 그 유도 기술을 제가 거기 있는 기술들 중에 혹시 소개 안 한 기술들 우리 우아유도관 관원들에게 그 조금 빈도는 높은데 어 지금 생각해 보면 꼭 이런 기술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 아직까지 소개를 안 한 기술들이 뭐가 있는지를 조금 다시 한번 더 세심히 분석해서 그 기술들 위주로 우리 우아유도관 관원들에게 이 내용을 짧게 설명하면서 수업을 이어서 진행할 예정이거든요. 예, 그래서 그렇게 한다 그러면 충분히 배우는 관원들도 왜 본인들이 그 이런 기술들을 익히고 배워야 되는지가 조금 명분이 쓰고 합당한 이유가 될 것 같아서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조금 유튜브 방송 우아범 채널을 조금 잘해보려고 유도에 관련돼서 이래저래 연구하고 고민하고 하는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또 제가 체육관을 운영하면서 관원들을 지도하는데 엄청난 그 아이디어 또는 음식으로 치면 훌륭한 재료들로 재탄생하는 것 같아요. 이런 것들은 기분이 좋습니다. 기분이 좋고 지금 또 몸도 안 좋지만 제가 또 주짓수 수련을 가는 이유는 제가 땀 흘리려는 목적만 있다면 오늘 하루 쉬는 게 너무나도 당연한 거지만 또 오늘 가서 뭐 하나라도 이 배우는 것이 그 좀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 우아범 유튜브 채널에 어떤 이야기거리가 될 수 있고 또 그게 이어서 우리 또 우아유도관 관원들에게 좋은 측면으로 소개될 수 있다면 그, 그 이 좋은 찬스를 놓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조금 지금 무리가 되지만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지금 거의 요 이제 소동고개 넘어왔거든요. 넘어와서 그 가가지고 오늘 무리 안 하고, 왜냐하면 제가 진짜 너무 심하게 들어 누울 정도로 아파 버리면 좀 여러 가지 부분에 업무 마비가 많이 오잖아요. 일단 체육관 운영이 정상적이지 않을 것이고, 그다음 뭐 여타 뭐 주짓수도 계속 못 나올 것이고, 더군다나 또 대학교 수업도 가야 되는데 최대한 안정을 취하면서 그 한 주의 시작 조심스럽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도 날은 좀 흐리지만 그 주말에 쌓아둔 그 에너지 발산 잘 하시면서 어 이번 한 주도 또 훌륭하고 재밌는 한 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이 이 부산의 유도대회가 있거든요. 시합장이 그 아주 크거나 멋진 시합장은 아니지만 그 이제 구독자 천 명이 넘어서 라이브도 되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 관원들, 관원들 또는 우리 유도일번지 회원들이 우아유도 유도관 소속은 아니지만 다른 소속으로 나오시는 분이 있으면 시합장에서 제가 또 시합하는 영상 촬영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 그 할 것을 미리부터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알아주시고, 예, 제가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 오늘은 그 바이크이바구 가는 길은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예, 좋은 한 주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안녕.